계속해서 삼 주제 학생들을 위한 활용 가이드까지 가볼게요. 근데 여기까지 프레젠테이션을 띄워놓지 않고 아까 마인드맵 가지고도 이거 충분히 설명이 가능한 부분이죠. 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어, 실제로 NotebookLM 가지고 한번 프레젠테이션 해보는 거 여러분들한테 한번 권장을 할게요. 한번 해보세요. 자, 시험 대비 요약 노트를 만드는 거. 교재나 강의 노트나 과거 시험지를 전부 다 업로드해서 시험 핵심 내용을 요약 정리하고 예상 문제를 형성해요. 어, 대학 시험 다시 보고 싶죠? <laughs> 네. 자, 리서치 논문 정리. 여러 논문을 동시에 업로드하여 핵심 주장, 연구 방법론, 결과를 비교 분석하고 참고 문헌을 추출해라. 박사까지 가죠. 팀과의 공동 메모, 공유 기능을 활용해서 팀 프로젝트를 공동 편집하고 아이디어 발전과 회의록 정리에 활용해라. 저 내일 어, 온라인으로 줌 미팅이 있어요. 내가 이거를 실제로 한번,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학습 지도용 활용. 오, 오디오 오버뷰로 학습 내용을 팟캐스트로 변환하여 복습하거나 마인드맵으로 어, 개념 연결성을 강화해라. 이런 것들이 학생들을 위한 활용 가이드네요. 그 다음에 효과적인 사용 방법을 보면 그 적절한 소스, 피디에프, 구글 문서, 구글 슬라이드, 웹사이트, 유알엘 이런 것들을 다 어, 노트북에 추가해야지. 연관된 소스들을 다 업로드를 하는 거예요. 최대 오십 개까지 된다고 그랬죠. 그는 내가 관련된 자료들 모은 것들 전부 다 올려놓고 그거에서 요약하고 큐 앤 에이를 적극 활용을 해라. 그렇죠? 그 다음에 생성된 가이드를 반복 학습하고 결과물을 공유하고 저장해라. 에이아이 생성한 학습 자료를 통해서 반복 학습하고 팀원들과 노트북을 공유하거나 중요 내용을 저장하여 효율적인 협업과 학습 성과를 얻어라. 자, 주의사항과 한계, 데이터 한도와 유료 정책. 아, 유료를 쓰면 되는데 안 써도 충분히 실습이 가능하니까 굳이 아직까지는 유료를 안 써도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데이터 최신성 검증 필요. 업로드된 자료를 기반으로 답변을 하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자료가 최신 자료가 아닌 경우에는 또 약간 처질 수 있겠죠. 그런 문제도 고려해야 되겠다. 그래서 자료를 찾아가지고 오는 것은 내 몫인 것 같아요. 아, 그것도 또 다른 방법 한번 제가 제시해 보도록 할게요.
또 자동화 결과의 오류 가능성, 에이아이 콘텐, 생성 콘텐츠는 아, 이건 늘 하는 말이잖아요. 네, 이거는 인간이 한 번씩 더 검증을 해봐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 다 됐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이 완료가 됐어요. 여기 보니까. 자, 다 됐습니다. 그래서 약 육 분짜리로 요약을 했네요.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소리가 들려, 들어갈는지 모르겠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음, 구글의 새로운 에이아이 도구죠. 노트북 엘엠에 대한 피디에프 가이드예요. 이게 그냥 메모 앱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고른 자료들만 가지고 똑똑하게 분석하고 정리해주는 뭐랄까 개인 연구비서 그런 느낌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노트북 엘엠이 정확히 어떤 건지 또 우리가 아는 뭐 챗지피티나 클로드 같은 다른 에이아이 도구들이랑은 뭐가 다른지 그리고 제일 중요하죠. 이걸 학습이나 연구에 실제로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지 핵심만 좀 빠르게 알아보려고 해요. 네, 여러분의 정보 관리 방식에 어쩌면 변화를 줄 수도 있을지 같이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 자, 그럼 이 노트북 엘엠 구체적으로 뭘 할 수 있는 건지부터 좀 살펴볼까요? 이 가이드에서 가장 강조하는 건 사용자가 직접 올린 소스, 그러니까 뭐 피디에프나 구글 문서, 웹사이트 같은 그런 자료 안에서만 정보를 찾는다는 점이에요. 인터넷 전체를 막 뒤지는 게 아니고요. 주요 기능으로는 뭐 문서 요약해주고 또 자료 기반으로 질문하면 답도 해주고 복잡한 아이디어 정리 같은 것도 도와준대요. 심지어 학습 가이드나 에프에이큐 오디오 요약본까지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와, 오디오 요약이면 이동 중에도 들을 수 있겠는데요.
맞아요. 여기서 어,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바로 그 소스 기반 분석이랑 출처 표시예요. 노트북 엘엠은 여러분이 준 자료라는 그 울타리 안에서만 딱 움직이고요. 답변을 만들 때도 어느 문서, 어느 부분에서 근거를 찾았는지 정확하게 깍 집어서 보여줘요.
아, 출처 표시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반적인 에이아이 챗봇들이 가끔 뭐랄까 그럴듯하게 말을 지어내거나 출처 없는 정보를 줄 때가 있잖아요.
네, 어떠세요? 이렇게 오디오북으로 만들어 주니까 이거를 다운로드 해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들고 다니면서 이동 중에도 이렇게 자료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여러분 써야 되겠어요? 안 써야 되겠어요? 네, 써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봤는데 지금 이거는 내가 자료를 가지고 있을 때였어요. 그러면 우리 한 가지 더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새로 만들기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방금 전에 만든 건 여기 있죠. 여기 노트북 엘엠, Your 에이아이 Power 뭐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죠. 여기 보면 제목 수정할 수 있고 삭제할 수 있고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것들은 제가 어, 실습하면서 먼저 만들어 봤던 것들인데 이렇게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네요. 자, 노트북 엘엠 새로 만들기 해가지고 이번에는 여기 소스 추가를 하지 않을 거예요. 아예 소스 추가를 하지 않고 소스 검색을 할게요. 소스 검색을 하면 내가 소스를 주지 않고 소스를 검색해서 가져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해볼게요. 노트북, 그 노트북 엘엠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할까요? 예. 자, 이렇게만 할게요. 노트북 엘엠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자, 앞선 주제는 뭐 노트북 엘엠에 대한 뭐 개요, 뭐 설명 이런 것들이 가장 핵심이 뭐였어요? 내가 준 자료 안에서만 대답한다. 예, 잊지 마세요. 근데 이거는 이제 좀 더 소스를 주지 않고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노트북 엘엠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제출해봤습니다. 제출해봤더니 소스를 지가 검색을 합니다. 모든 소스 인터넷에서 막 뒤져와요. 소스를 내가 주지 않았는데 가져와요. 자, 여기 보면 에이아이 비서가 내 문서를 요약해준다. 구글 노트북 안전정보 가이드 메일리, 또 구글 노트북의 효과적 활용법 브런치 스토리, 또 학생들을 위한 노트북 엘엠 사용. 오, 제가 뽑았던 제목하고 이렇게 유사하죠? 뭐지? 제가 슬라이드를 잘 만든 것 같아요. 노트북 엘엠을 써본 사람이 있어? 어떻게 쓰고 얼마나 유용해? 레딧, 그 다음에 구글 노트북의 엘엠의 열 가지 enterprise 사용 사례, 에스킴 에이아이, 노트북 엘엠과 함께 성수 이렇게 해가지고 열 개의 어, 소스를 가져왔어요. 아, 그래서 내가 여기서 불필요한 건 빼도 돼요. 자, 불필요한 거는 빼볼까요? 오 분 만에 끝나는 이거 한번 뺍시다. 이거 빼고 필요 없어. 나 동영상인데. 아, 동영상이니까 넣어놔 볼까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검색, 퍼플렉시티 뭐 이거 뺍시다. 빼보고 노트북 엘엠 인기 기능 뭐 이렇게 한국어로 하려면 보세요. 이거는 이미 다 아는 거니까 한국어로 써봤으니까 빼고요. 그거 여기까지 해가지고 가져오기로 했어요. 여덟 개의 소스를 지가 검색한 거 열 개 중에서 여덟 개를 내가 선택해서 가져왔습니다. 가져왔더니 여기 아까처럼 우리는 아까 하나 줬었는데 이번에는 여덟 개의 소스를 갖다 놓고 얘가 분석을 벌써 끝냈네요. 네, 벌써 끝냈어요. 대단하죠? 뭐 몇 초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얘 가지고 마인드맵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마인드맵을 한번 그려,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하죠? 뭐 이렇게 자료가 많은데 여덟 개의 자료를 순식간에 요약을 벌써 제공된 출처들은 구글의 에이아이 기반 노트 필기 및 연구도구 노트북 엘엠 이 도구는 사용자가 업로드한 문서를 요약하고 질문 답변하고 저저저 저거 우리가 줬던 거랑 제가 만든 슬라이드는 얘네들을 다 종합해가지고 만든 슬라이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따로 해놓은 거나 제 거 하나 올려놨던 거나 거의 내용이 비슷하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구글 노트북 엘엠은 사용자 경험 및 워크플로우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이런 거 한번 볼까요? 구글 노트북 엘엠은 사용자 경험 및 워크플로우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하면은 여기 여덟 개의 소스 안에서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업계의 소스 안에서 대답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자료들을 쭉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마인드맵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요. 노트, 구글 노트북 엘엠의 개요는 에이아이 기반 뭐 열어보다. 그 다음에 주요 기능은 이런 거다. 다양한 자료 형식을 지원하고 있다. 또 질의응답을 할 수 있다. 자연어 질문 답변이 가능했고 출처, citation 표시를 했다. 구조화된 형식 생성을 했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마인드맵으로도 쭉 나와 있죠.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고 있다. 자, 그래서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서 한번 구글 노트북 엘엠 이걸 쓰게 되면 여러분들 학습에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어, 엘엘엠에 지친 사람들 노트북 엘엠으로 와라. 아, 명언 같죠. 네. 어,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어쩔 때는 정말 긴가민가 하는 hallucination, 또 bias, 막 이런 그 윤리적인 문제, 내가 왜 그런 것까지 책임을 져야 되고 내가 왜 그런 것까지 신경 써야 돼? 라고 불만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내가 준 소스 안에서 대답하고 내가 준, 아, 뭔가 이, 이 요약해놓고 거기에서 질의응답을 하고 답변하는 거에서는 이거보다 좋은 건 없다. 네, 없다. 네, 단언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프레젠테이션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 정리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트북 엘엠은 공부하고 연구하고 협업하는 데 있어가지고 최적화된 에이아이 노트 플랫폼이다. 동의하시죠? 학습 자료 요약하고 정리 질의응답으로 학습 효율성을 극대화한다. 두 번째, 연구 자료 공유와 협업으로 팀 프로젝트 생산성을 향상한다. 세 번째, 출처 기반 정확한 답변으로 신뢰성 있는 콘텐츠를 생성한다. 제일 중요한 거, 소스 기반으로 내가 준 자료 이외에는 얘는 참조를 안 합니다. 아까도 그랬잖아요. 다른 거 찾아오라고 그랬더니 시스템 경, 뭐 시스템 충고? 경고? 해가지고 주, 주어진 소스 외에는 활용하지 않는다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죠. 소스 기반으로 실전 학습 연구에 활용해라. 여러분들 논문 쓰고 이런다면 논문을 그 레퍼런스, 내가 리딩을 하잖아요. 논문을. 리딩을 한 논문들을 전부 다 갖다 놓고 전부 다 소스로 제공을 하고 그거에서 대화를 시작을 한다면 출처를 다는 것도 매우 쉽고 또 연구에 대한 어떤 그 연구 방법론이라든가 또 연구 방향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한번 노트북 엘엠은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 백문이 불여일견, 백견이 불여일견 꼭 한 번씩 실제로 여러분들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노트북 엘엠에 대한 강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